អីឡាយតាមស៊ូខំមែន
카메라 왜 이렇게 돼 있냐? 아주 개판으로 만들어놨네.
ចង់ទៅធ្វើអនឡាញវិញគេថាទៅម្ដងណាកាលណាបើតង់ចិត្តខ្លួនឯងធ្វើបានអត់មានកន្លែងហើយច្រើន
គួរយកអ្នកបាក់ប្រែទៅបាន
មានអារម្មណ៍ថា
자, 반갑습니다.
ចាអត់គ្រប់ទេប្រាក់ថ្លៃទៅញ៉ាំមកហើយនឹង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ហើយនឹង
예, 오늘도 생존 신고 하러 왔어요. 이제 2일차인데 며칠 동안 카지노한테 후드려 맞았고, 어제 1일차 생존
មានអារម្មណ៍ថាធ្វើផឹកបាន
성공했고, 자, 2일차입니다. 오늘은 자, 아이고 잠깐만.
ស្អាតអត់មក
ស្អាតទេអត់ឃើញមុខមួយចឹងតាមមុខចិត្តចឹងមុខចឹងតាមមកកណា
자, 어제 제가 1400불 이겼죠. 4300불. 차근차근
ចែកលុយឲ្យខ្ញុំស្អាត
하루하루
ឆ្លងអត់យាយ
이겨볼게요. 자, 플레이어죠. 첫 번째 게임은. 자, 카드 주세요. 여기다 걸어, 여기다. 아, 여기 비인 카지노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첫 번째 게임은 플레이어가 좀 많이 나오는 거야.
អញ្ចឹងគេមកទៅថតក៏បានណា
응.
아니, 잠깐만. 일단 장인데 banker 오픈. Banker 4점. 자꾸 점수를 말하게 되네. 그렇지. 너도 한 장 더 받아봐. 6? 야, 같은 돈 써였네. 야, 첫 번째 게임은 banker인데, Banker 내려봐야죠. 자, banker 주세요, 카드. 3에 포사 플레이 오픈. 아, 플레이어 7점. 자, 지는 점수는 없고. 야, 이거를 또 타이를 주냐? 참. 아이고, 쏨또. 야, 7대7. 타이 게임? 아, 맞다. 타이. 깜짝 놀래라, 씨. 야, 타이 게임 올라왔어요. 형들. 어디 보세요, 장순이? 하나밖에 안 나는데? Banker 내려야지. 자, 일단 banker 다시 한번, 자, 가볼게요. 그렇지. 플레이 오픈. 플레이어 5점. 주세요. <coughs> 이거 그냥 banker 일단 느낌이 왔습니다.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일단 2단계에서 성공. 이거 근데 아이디를 어떻게 주지?
ឆាបកាប់នៅ
저 카메라 잘
ឆាបកាប់នៅ នៅអត់តាន់ឆាបកាប់កាប់
នៅ និយាយ
ក៏ឃើញស្លេកស្លងនិយាយទៅមិនចឹង
ហើយឲ្យស្លេកមាត់
ស្លក់ឃើញអ្នកបើដេក
ផឹក
자, banker로 내릴게요. 형님들 카드 주세요. 자, 3사에 3사?
ហើយ គេ
플레이어 오픈. 플레이어 4점. Banker도 4점? 아, 타이게. 야, 연타는 아니고, 야, 뱅타이, 뱅타이. 뱅타, 뱅타. 야, 근데 이게 또, 오늘 또 주말이라 그런가?
ព្រោះដល់ស តិកា
또 형님들이 또, 아, 근데 채널이, 아, 삭제됐어요.
ទូ
기존에 그래도 있던 거, 아, 방송, 형님들 좀 잘 찾아주고 그러셨는데, 삭제가 돼버렸네.
សវែនសិច
짜증나게. 자, banker 한번 다시 내리겠습니다. 플레이 오픈! 플레이어 7점? 나는 포사에. 포사다. 그렇지. 자, 7대9.
ខ្ញុំចង់ទុកសើចឯងឆ្លៀតមកមុខឯងហើយចង់សើចទឹកតាមទី វិញ
មាន សើចទេចិត្តខំ
តែកាត់ទឹកវា10រៀល
ហ៎អេក្មេងលាន់ណា
ហើយវាក៏អៀន
야, 일단은.
មានត្រីខ្លួនឯង
អៀនវិញប្រាប់ថាវាខំខំទៅអៀនវិញ
បកស្រាយទៀតណាមានថាស្អីតាមប្រអប់លេខ
야, 잘, 방송 좀 들어오던
វាមិនខំ
ហើយតែ គាត់បកស្រាយប្រាប់ យើង
채널이, 야, 삭제돼가지고.
ចាហើយទៅទៅទៅ ហើយទៅ
미쳐버리겠네. 자, 다시 한번 끊길 때까지 그냥 아주. 카드 주세요, 뱅커. 형님들이 뭐 또 이렇게 채팅이라도 좀 올라와. 입장을 좀 해주셔야 또 이것도 뭐라도 또 소통이라도 좀 하지.
នេះ
តាមហ្នឹងតែ
이것도 이거. 자, four star three star 플레이 오픈. 야, 자꾸 또 높은 거 잡아놓는다 너.
វាថតទៅកន្លែងមកយ៉ាងមួយថតទៅ ថ្នាក់ណាបង
주세요. 자, 3스타 8점이면 뭐 최소 7이니까 7출로 승리 확정이죠.
វាចាក់ លៀងឲ្យណាទេ
មើលចេះលឺ
요새 진짜로 비인이 저희 카지노 진짜로, 아니 저희 카지노라서 그런 게 아니고 4월달 들어서 그림이 초반 그림 진짜 너무 좋아요.
រិះឋានចង់ងាប់អីទៅសារព័ត៌មានទៅស្កប់ព័ត៌មានខ្លាំងខ្លាយ
ចេះមើលគេចេះមើលគេមុខមកស្អាតអាចចាញ់4 5ពាន់
ហ្នឹង
ទៅការ
내리겠습니다. 뭐 한참 잘 먹고 있기 때문에 뭐 꺾을 필요가 없죠. 4개 내려왔으면 6개 뭐 금방이지.
លេងចាក់
자, 플레이 오픈. 플레이어 3점. 아, 0점이네. 자, banker는 5점 앞서가요. 응? 7점? 그렇지. 야, 또 최소. 야, 설마. 띵. 자, 아니 이건,
타이머 가면 돈 벌겠네.
야, 그냥 이거는 banker랑 타이만 걸어놨으면은 퇴근이었네. 아, 지금 이제 나오고 나서 가는 건 좀 아니잖아.
지금은 이제 못 가죠.
못 가지. 연타이도 뭐 나오긴 하는데. 야, 오늘 또 2일차 생존 신고하려고 그랬더니 또 형들 또 못 들어오시네 또. 근데 일요일날 또 바쁘신 것 같기도 하고. 밑에 뜨더라고 방송. 야, 이고. 자, 플레이 오픈. 야, 여기서는 이제 타이 이후에 야, 플레이어로 꺾였네요.
플레이어 꺾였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នេះទៅបាន ទៅ ទៅនេះចង់ទិញហើយខ្ញុំអត់ទិញ
5연패는 안 한다는 생각으로. 야, 플레이어로 일단 앞에 그림처럼 한 4선까지 내려올 거라 생각하고 플레이어 오픈.
ចូលចិត្ត មកទេវាដូច 15000
아, banker 오픈. 자, banker 5점이고요.
ចង់ player
3사에 3-3.
ហើយយក open ខ្ញុំដែរ
야, 잠깐 7 안돼. 8. 그렇지. 자, 일단 5대5는 괜찮아요. 아이고, 투싸? 와, 투싸야? 야, 나는 꼭 5점이면 5를 이게 맞나 싶네. 너도 5. 야, 6점. 어제, 맞아, 어제 형님들이 와서 채팅해주는 거 뱅커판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자, banker 박스는 정말 가고 싶지만 지금은 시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플레이 오픈. 플레이어 4점. 아, 나도 4점이야. 왜 또 타이야 설마? 와, 4대4 타이? 타이만 갔으면 돈 벌었다 벌었어.
ចេះបកហុំជាចេះបកហុំជា
ណាបងបង
또 타이 나왔어. 줬어요.
ទៅសា
뭐야 이거? 플레이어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오네.
예.
មួយទៅសា
카드 주세요. 아, 이거 그냥, 야, 이거 오늘도 근데 뱅커판인가 보다.
ទេអាចឲ្យគេបកឲ្យជឿនេះតែយកដាក់
야, 6? 설마?
មកឆ្លាច់ទៅ
졌네. 야. 형님들 이거 빠르게 리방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형님들이 너무 안 들어오네.